안녕하세요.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미래입니다. 오늘부터 띠별 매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4월 둘째 주 말띠 90년생 일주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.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하고자 출발은 하지만 돈적인 면에서 아마 돈적인 면에서 좀 힘이 들어서 못할 수도 있다라고 돼 있고, 누군가와 계약을 한다면 상대편이 돈이 안 돼서 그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문서적인 일은 할 수 있겠지만은 큰 도움은 되지 않는다라고 돼 있고, 그동안에 쓴 돈이 많다라고 하면은 돈을 메꾸기가 급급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 카드 내용으로 봤을 때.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금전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좀 잦게 있다라고 돼 있지만 연애 사업에 있어서도 조금 내가 귀찮아서 안 할 수도, 힘들어서 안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한번 나가는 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 자리 지키기도 급급하다라고 돼 있고, 남의 눈치를 좀 봐가면서 자리를 지키게 될 것이다 라고 돼 있고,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다라고 돼 있어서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, 내가 이동을 한다 되면은 아마 좀 남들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먼 거리를 가게 되지만 계약하는 거는 쉽지 않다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일요일은 내가 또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시작하는 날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78년생 말띠에 대해서 봐드리겠습니다. 78년생 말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부푼 꿈을 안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는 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하면은 더 좋고 내 마음을 왔다 갔다 변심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돼 있고, 상대 또한 그러기를 바란다라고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 때문에 사람과 돈 쪽으로 좀 분쟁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감정에 앞세우지 말고 정확하게 서류를 한 번 더 꼼꼼하게 살피는 게 좋겠다라고 돼 있고, 애정적인 면에 봤을 때는 좋다라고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출타를 하는데 일 때문에 출타를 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해결해야 될 상황이 많기 때문에 가서 해결 보고 오기는 조금 쉽지는 않겠지만 인간관계를 잘한다면 무리될 것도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은 기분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지만 이것 같은 경우에는 나와 그쪽이 생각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보시고 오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좀 감정적인 일로 인해서 내가 좀 소비하는 일이 있겠다라고 돼 있고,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돈을 조금 쓰고 아니면은 윗사람 노릇을 하기 위해서 내 권위를 조금 더 세우기 위해서 돈도 좀 쓰고 누군가한테 청탁할 일도 있다라고 돼 있네요. 말띠 운세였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.